제가 그 테무에서 팜랜드라는 거를 이때까지 계속 해왔거든요. 근데 이제 다 하고 이렇게 구십구 점 구팔 퍼센트, 그래서 영 점 영이 퍼센트만 채우면 되는데, 영 점 영이 퍼센트만 채우면 되는데 오늘 가능할 것 같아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우선은 삼십 번 하면 지금 보면 구십일 퍼센트 남아있거든요. 그래서 총 팔천구백 그램이 필요한데 지금 딱 마침 팔천구백 그램이 있으니까 오늘 지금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버튼이 진짜 최근에 생겼는데 이걸 진짜 너무너무 누르고 싶었어요. 삼십 번을 한 번에 물을 주는 거니까. 이게 뭐야? 다음 라운드. 아, 다음 라운드 거를 또 지정을 할 수가 있나 본데요. 근데 뭐 저는 딱히 하고 싶은 생각은 없긴 한데 그래도 한번 어, 음, 요즘 딱히 필요한 게 없어요. 아마 이것도 그거일 것 같은데요. 뭐 액세서리 같은 거. 그치. 그러면은 그냥 멀리 가지 말고 가까운 곳에서 이공일일 이거, 이거인 것 같아요. 물이 또 들어왔네? 그럼 다시 똑같이 계속 하는 걸로. 근데 어차피 팔십오 일밖에 안 남아서 아마 안 될 것 같거든요. 안 될 걸 알지만서도 한번 해보는 겁니다. 앞으로 스무 번만 더 누르면 얼마 남지 않았어요. 이... 이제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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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남았습니다. 드디어, 드디어 길고 긴 시간을 이겨내고 백 퍼센트를 달성을 했습니다. 됐어. Yes. 드디어, 드디어, 드디어 얻었습니다. 아, 솔직히 필요는 없는데 뭐 할 수 있는 데까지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기는 해요. 이게 초반에는 진짜 빨리
짠. 저번에 그 팜랜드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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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저번에 팜랜드 그거 했던 거, 어이구, 바깥이 보이네요. 팜랜드 그거 했던 거 맞습니다. 이렇게 와가지고 제가 밥을 빨리빨리 먹고 이거 뜯고 나가려고 지금 열심히 먹었고요. 그때 제가 옷을 두 개 했었죠.
짠.
우선 첫 번째는 원피스. 제가 이걸 찾아보니까 오월 달에 시작을 했더라고요. 그래서 오, 육, 칠, 팔 거의 삼 개월, 사 개월 만에 얻어 받게 되었는데, 어휴, 어 뭐야? 당황스럽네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위에도 이게 있네요. 이게 제일 당황스럽네. 저는 그냥 이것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였어요. 신기하구만. 이런 원피스가 있고요. 다른 거 하나는 그냥 제가 가디건 같은 게 없어가지고 그냥 입고 나갈 수 있는 가디건 같은 게 없어서 뭐 되겠냐 하고 해서 했던 건데 이 가디건은 과연 어떨지. 오, 오, 나쁘지 않은디? 이렇게 되어 있네요. 나쁘지는 않아요. 가을에 좀 이렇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추.